안녕하세요. 오늘은 K-방산의 빛나는 두 별 K2 흑표 전차와 K9 자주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K2 흑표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뛰어난 기동성과 강력한 120 활강포를 자랑합니다. 복합장갑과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을 갖춰 어떠한 전장 환경에서도 뛰어난 생존성과 공격 능력을 발휘하죠. 특히 자동장전 장치와 획득한 표적 자동 추적 기능은 K2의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다음은 K9 자주포입니다. K9는 52구경장 155 곡사포를 탑재하여 최대 40km 이상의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빠른 발사 속도와 정확한 명중률은 K9를 세계 최고 수준의 자주포로 만들었습니다. K9는 또한 자동화된 포탄 공급 시스템과 최신 디지털 통신 시스템을 통해 신속하고 효과적인 화력 지원을 제공합니다. K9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수출되며 K-방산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K2 전차와 K9 자주포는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K-방산의 눈부신 발전을 기대하며 더욱 다양한 국산 무기 체계 개발을 응원합니다.